네, 네, 어렵습니다. 어, 책 한 권 소개하면서 시작하고자 합니다. 네, 이미 나온 지 꽤 오래된 책이고 이천십일 년도에 나왔던 책인데요. 굉장히 유명한 책입니다. 이천십일 년도 신앙 부분에서 어, 일 등을 한 책인 거예요. 어, 접하기 쉬운 책이라는 책이죠. 어, 시, 접하기 쉽다라는 뜻이겠죠. Radical이라는 책입니다. 데이비드 플랫이라는 아주 젊고 유능한 목사님께서 어, 지으셨습니다. 어, 지으셨는데요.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전폭적으로 순종하는 삶은 현대 문화와 가치와 충돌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radical, 급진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뭐 근본적 또는 뭐 철저한, 어, 이런 뜻이 어, radical의 뜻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 책에서 담고 있는 radical의 뜻은 급진적이다에 가장 적합한 것 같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급진이 아니라, 어, 복음의 삶과 행태가 능동적이고 급진적일 수밖에 없고 또 한번 해보자 라고 제안하는 책입니다. 어, 급진적인 제자 훈련을 위한 책인데요. 목차만 봐도 굉장히 급진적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일 과 챕터 일의 목차는 이겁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따를 만한 분. 두 번째는, 두 번째 챕터는요. 복음은 당신의 전부를 원한다. 세 번째 챕터는 나를 버리는, 나를 버리는 데서부터 시작하라. 특히나 이 앞분, 앞부분에서 이 데이비드 플랫 목사님은 이렇게 문제를 제기합니다. 예수를 믿는가? 예수에 순종하는가? 반드시 가야 하는 길이라면 어떻게 갈 것인가? 어, 사실 이 질문은 우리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죠. 그렇죠? 내가 가야 하, 가야만 하는 길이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가시와 장애물로 가득 차 있더라도 내가 반드시 가로질러서 가야 하는 길이라면 어떻게 가야 하는가? 이 문제는 우리 현 시대 안에서 신앙인, 신앙을 지켜나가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큰 그리고 중요한 질문인 줄로 믿어요. 오늘 말씀과 설교가 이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지체들 또는 형제들, 또 주 안에서 묶인 형제 자매들에게 조금 대안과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큰 흐름으로 보면 오늘 본문의 위치는 끝자락입니다. 이제 역대상은 이제 두 장 남았거든요. 근데 본문은 특별히 다윗이 솔로몬이 불러서 솔로몬을 불러서 왕으로 선택하고 성전 건설을 당부하여서 자신이 준비한 모든 것을 이미 말했습니다. 이십이 장에.
이십이 장이 이미 다 얘기했고요. 이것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부분이 중복되어지기도 하고요. 어, 특히 이십팔 장 일 절에서는 이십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계속 소개했던 어떤 지도자들이 나왔거든요. 그 지도자들을 모두 모아놓고 솔로몬의 왕위를 계승하는 그 의식을 진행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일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자, 일 절 시작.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 덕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아멘. 큰 모임을 소집합니다. 목적은 왕위 계승, 그렇죠? 공적으로 이제 왕위를 이양하기 위함입니다. 다윗 왕은 이 왕위 계승을 목적으로 해서 자신의 형제들 그리고 백성들의 대표에게 뭐 연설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설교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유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이십구 장 마지막까지 이어지는데요. 오늘은 이제 이십팔 장만 한번 다루겠습니다. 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가 이제 큰 덩어리라고 얘기하면 청중이 약간 좀 달라집니다. 이 절부터 팔 절까지는 백성들을 대상으로, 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솔로몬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시 내일 본문 이십구 절 일 절부터는 다시 백성들에게 이렇게 전환이 됩니다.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볼게, 제가 이렇게 읽을게요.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하나님의 방, 우리 하나님의 방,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아멘. 다윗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아주 중요하게 여겼던 인물입니다. 그렇죠? 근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발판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발등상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 발등상은 왕이나 고관, 의자 바로 앞에 발을 얹도록 만들어 놓은 하나의 작은 상이에요. 하나님의 발등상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발을 편안하게 두는 곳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 하나님께서 편안하게 계실 수 있는 곳, 하나님께서 비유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계시는, 임재하시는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봉안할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거는 우리에게 조금 생소한 표현입니다. 제가 이것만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표현은 원래 쉴 곳, 편안한 곳, 안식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절 하반부를 직역하면 이런 표현에 가깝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를 위함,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위한 편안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내 마음에 있었다.
굉장히 간절한 다윗의 그 마음을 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왜냐하면 십칠 장 일 절에 근거하면 다윗의 집은 휘황찬란한 백향목으로 만들어진 집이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전은 지금 그렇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안타까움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고도 귀하게 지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준비해놨으나 지금 삼 절의 내용처럼 성전을 짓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되었습니까? 마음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안 한 게 아니고 못한 겁니다. 그죠? 막으셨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본문 한번 보세요. 자, 첫 번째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입니다. 그죠? 자, 다른 얘기하는 거 아니죠. 그죠? 네, 성경 말씀 얘기하는 겁니다. 다윗은요, 전쟁의 사람, 용맹한 사람이었습니다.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았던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욕망, 용맹한 군인에게 있어서 피를 많이 흘렸다라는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당연한 것을 넘어서서 명예로운 얘기고 그 역할을 잘 수행했다라는 의미일 겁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세워주셨다고요. 그런데, 그런데 그것 가지고 이제 와서 이걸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이해가 되질 않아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사명으로 말미암아서 분명히 군인으로 세워놓으시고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또 이스라엘 나라를 확장시키게 하셨다고요. 근데 그 이후로, 그 이후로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세요. 즉 이 말은 무, 무엇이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다윗아, 너는 여기까지야. 네가 할 일은 여기까지야. 내가 너에게 주어진 사명은 여기까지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은 솔로몬에게 넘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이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았어? 백성들이 느끼기에요. 그럼 다윗 왕조는 하나님께서 세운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왕조가 아니었었나? 이 정당성이라는 것, 정당성에 대해서 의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게 사 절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다. 다윗이 스스로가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 절부터는 아들인 솔로몬이 세울 왕조, 그리고 앞으로 이어받을 그 왕권의 정당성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그 여러 아들 중에서 솔로몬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할 것이다. 왜요? 솔로몬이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이요? 아주 중요한 일, 성전 건축. 그렇죠? 그리고 함께 읽었던 우리 구 절 십 절은요. 아, 아버지이자 선대 지도자 그리고 왕이었던 이 다윗이 아들이자 후대 지도자 그리고 왕이 될 솔로몬에게 당부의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아름다운 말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요약하면 요약하고 요약하면 딱 두 단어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의 명령어입니다. 찾아라, 행하라. 요 두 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마음과 의도를 알고 그를 찾아라. 그리고 맡은 바 성전 건축을 힘써 행하라. 요 두 가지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역대기의 주된 아이디어예요. 핵심어입니다. 이 말은, 즉 이 말은 다윗과 솔로몬에게뿐만이 아니라 이 글을 보고 있는 청중, 어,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글의 청자, 지금 듣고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역대기를 듣고 있는 사람? 어제 이제 지동준 강사님께서 워낙 강조를 해주셔서 제가 뭐 디테일하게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어, 항상 우리가, 우리가 이 역대기를 보면서 지금 누구에게 쓰여지고 어떤 의도로 쓰여졌나를 파악하고 전제하고 읽어, 읽어 내려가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포로기를 거치고 지금 몸과 마음이 그리고 상황이 무너질 대로 무너진 사람들에게 지금 이게 작성된 거거든요. 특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렸나? 라고 생각할 만한 상황에 놓인 사람들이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인가? 정체성이 흔들리고 의문을 가지는 이 사람들이 이 책을 통해서 지금 역대기, 이 책을 통해서 위로와 가르침을 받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불안정한 세상, 환경, 정체성을 혼란시키는 여러 가지 상황과 현장 가운데 무너진 삶 가운데 우리는 과연 무엇을 잡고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하는가? 이 질문, 이 문제를 우리는 직면하고 있죠. 오늘 본문 중심으로 제가 세 가지를 좀 적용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무엇을 잡고 살아가야 하는가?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예요. 출발은 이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정당성과 삶의 지표로서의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먼저 정당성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인도하셨고 그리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으로서 신실하시고 결코 어기시 않으시고 앞으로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 이것이죠. 이를 믿는다면 환경 가운데 우리는 낙담하고 쓰러지지 않을 거예요. 물론 마음이 약해지고 또 시험에 들 수는 있겠죠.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믿음이 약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쓰러지지는 않을 겁니다. 배반하거나 모약, 모욕하거나 도망치지는 않을 거예요. 이 정당성을 우리가 말씀에 대한 정당성을 기억하신다면. 두 번째입니다. 삶의 지표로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심에 있어서 방목하시지 않으십니다. 때에 따라서 아주 디테일하게 지표를 제시하시기도 하세요. 십일 절부터 나머지까지는요, 다윗에게, 다윗이 솔로몬에게 힘써 행해야 하는 성전의 설계도를 주고 설명하는 장면입니다. 십삼 절 보시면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있고요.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곡 잔을 만들 금의 무게, 또 은잔, 곡 각 잔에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아멘. 요즘 말로 하면, 요즘 말로 표현하면 너무 티엠아이 아닙니까? 너무 디테일하게 지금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다윗이 다 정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정말 디테일하게 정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 진행하도록 하라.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그렇다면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믿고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죠? 삶의 지표로서의 말씀이 있었다면 그것을 믿고 신뢰하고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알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 알고 있습니다. 삶의 지표로서의 하나님 말씀이 부족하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풍요롭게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뭐죠? 알지만 안 하는 거죠. 그죠? 불편하니까요. 손해본다고 생각하니까요. 어려우니까요.
무너진 삶 가운데 무엇을 잡고 의지하면서 나아가야 하는가? 정당성, 그리고 삶의 지폐로서의 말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신뢰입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무엇을 잡고 나아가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특별히 부여하여 주신 그 사명이 있음을 알고 신뢰하는 겁니다. 다윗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나라를 확장하고 건축의 토대를 닦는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에게 주어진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나라를 안정화시키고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습니다. 욕심과 마음이 있다고 해서 이것을 넘어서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겠다라고 하시면 그곳에 성실하게 사용되는 것이 그 자체로 영광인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시면, 본문을 한 두 번, 세 번 묵상하시면 한 가지 이 스토리가 떠오르실 겁니다. 오늘 본문은요, 모세의 모티브예요. 세 가지 부분에서 크게 비슷하다고 떠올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명, 두 번째는 설계도, 세 번째는 마지막 권고. 첫 번째 사명은요, 모세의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가나안 입성 전까지였습니다. 들어가고 싶었는데 모세에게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준비는 다 해두었으나 결국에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목전에서 하나님께 올림바 되었습니다. 마치 다윗처럼. 이를 이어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여호수아이죠. 준비해둔 모든 사역을 이어받아서 가나안이라는 바라던 일을 이뤄갑니다. 마치 솔로몬 같이요. 설계도도 마찬가지죠. 이러한 디테일한 어떤 지침은 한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성막을 만들 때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렇게 진행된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마지막 권고입니다. 권고. 이십 절 한번 보실까요? 이십 절. 솔로몬이 들은 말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여호수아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에게 한 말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힘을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찾아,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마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지켜 행하라.
비슷하죠. 너희의 사명은 이것이니 강하고 담대하게 밀어붙여라. 확신을 가져라. 사명에 대한 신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각자에게 주신 사명이 존재한다라는 것. 이게 먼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사명을 내 욕심으로 내 성취로 바라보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도구임을 인정한다라는 것. 나의 사명의 한계를 정확하게 인정하고 성실히 순종한다라는 것. 이것이 두 번째 사명에 대한 신뢰, 두 번째 신뢰였습니다. 마지막 신뢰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붙여주신 믿음의 동역자가 있다라는 것에 대한 신뢰입니다. 하나님은요, 제가 느끼는, 그리고 본문을 통해서 역대상하를 보면서 느끼는 하나님은 참 친절하고 위로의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따뜻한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때로는 우리의 약함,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의 무능함, 홀로 그냥 두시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순종의 결과로서 상처 입고 피폐해진 지금 상황이 이스라엘이에요. 본인들이 잘못해서 지금 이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통해서 지금 어루만져주고 있지 않아요. 지금 그런 의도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정당성을 가지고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사명을 감당한다라고 한들 이게 여간 쉽지가 않거든요. 해보신 분들, 지금 하시는 분들, 또 성실히 부딪히고 발버둥 치시는 사랑하는, 사랑하는 또 주님의 자녀들 되시는 여러분들을 기억하시고 또 아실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혼자 감당하게 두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동역자를 준비해 두십니다. 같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 의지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손을 빌려서 같이 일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희와 함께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아멘. 유능한 이들이 함께할 것이고 도울 것이며 기쁜 마음으로 동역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도 우리가 이 시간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도 동일한 법칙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무너진 삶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잡고 의지하면서 나아갑니까?
말씀에 대한 신뢰, 각자 주신 사명에 대한 신뢰, 붙여주신 동역자에 대한 신뢰입니다. 무너진 이스라엘은 지금 이것을 잡았어야 됩니다. 이것이 있을 때 나라와 민족이 재건되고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드시 가야 할 길이라면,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의 여정이라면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면서 나아가야 됩니까? 말씀에 대한 신뢰, 각자에게 주신 사명에 대한 신뢰, 붙여주신 동역자에 대한 신뢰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수동적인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참된 신자는요, 수동적인 삶을 살 수 없는 존재예요. 개척해야 되고 확장해야 됩니다. 저항해야 하고 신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나, 그냥 세상에 휩쓸려서 살게끔 놔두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radical한 존재예요. 급진적, 급진적인 인생입니다. 제자의 삶은 급진적입니다. 반드시 그래야 해요. 앞서 잠깐 말씀드린 Radical이라는 책은 사실 뭐 특별한 메시지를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새롭게 뭔가 인사이트가 팍팍 떠오르는 어떤 이런 것들을 사실 제공하고 있진 않아요. 그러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원칙을 이야기하고 있고 믿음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고 제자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진짜로 사는 것을 강력하게 권유하고 있어요. 그렇게 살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러한 측면에서 저자인 데이비드 플랫 목사님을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잠깐 언급했던 다윗, 이 아들이자 차기 지도자인 솔로몬에게 했던 당부 기억하십니까? 찾아라, 행하라. 하나님을 찾고 맡은 바를 행하라. 사랑하는 아포슬 여러분, 무너진 성벽을 바라보지 마시고 세워질 성전을 바라보시길 바래요. 여러분의 손을 통해서. 혼란한 세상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찾고 신실하심을 믿고 우리의 사명을 한번 바라봅시다. 그리고 반드시 살아갑시다. 반드시 믿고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된 이 하루가 보다 더 소중하게 느껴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의 열매로 올려드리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복하고 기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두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를 비춥니다.
신뢰, 신뢰로 우리의 삶을, 그리고 방해와 유혹 앞에 놓인 어려움들, 이 모든 것들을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에 대한 신뢰, 주신 사명에 대한 신뢰, 동역자들에 대한 신뢰. 주님, 주님의 크신 계획을 바라보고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순종할 때 매번 같은 문제로 흔들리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창조 섭리와 목적에 맞게 우리의 삶을 개척하고 확장하는 주도적인 삶을 믿고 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